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턴 엘라스트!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또 Ay Mamita라는 곡을 저랑 로민이 형, 또 우리 유준상 배우님과 함께 어, 작업을 하게 됐는데요.
네. 네.
정말 저희가 또 이 노래가 나오기를 엄청 많이 또 기다리고 있었고요.
준비는 되게 예전부터 했었는데
네, 제가 언제 시작했는지 기억이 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시작했어요. 녹음을 하고 그 일 년 후에 이천이십이 년 저희 Creature 앨범 나올 때쯤에 그때 같이 Ay Mamita 뮤비를 찍으러 갔었고요.
맞아요.
이제 또 그 또 그 이제 일 년 후에 뮤비를 찍었던 걸 오늘 우리 멤버들과 같이 리액션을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유준상 배우님과 함께한 것도 정말 영광이고 또 노래도 정말 좋으니까 일단 뮤비를 한번 볼까요?
영광이고. 네.
기대되는데?
자, 정말 필요 없 바로 가시죠.
바로 보시죠.
Ay Mamita 달라 달라 또
어디 있니?
와.
무엇하니?
눈썹 선이 왜 이렇게 올라가 있어?
와, 목젖.
저는 원래 올려요.
약간 부은 것 같아.
이날에 되게 부었죠.
야, 원준아.
이날은 부은 게 문제가 아니긴 해요.
원준이 바람을 너무 많이 마셔서 앞머리 손으로 고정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이날에 사실 이때 너무 이뻤어.
무대가 있다.
어, 뭐야.
근데 와, 유채꽃 너무 예쁘죠?
우와.
자, 배우님 나오십니다.
오.
뭐야?
아니, 필터가 확 달라 지금.
이거 완전 영화 같다.
아, 근데 약간 저희 필터보다
아니 근데 노래가 하나도 안 들려요.
너에게 하는 말 내 진심이
나 왜 이렇게 약간 다 웃는 거 아닌데?
오.
원준이 나올 때마다 우울
근데 약간 저희랑 필터가 다른 것 같아요.
그거잖아.
아, 맞네요.
그걸 다 하는 거 아니야?
형, 우리 얼굴에
너무 맞는 말이어서.
너무 많이
방금 연기
너무 예쁜데? 아, 맞아. 이때 우리 아, 이때 기억난다.
아, 여기
아마 거기 언저리
만났어.
멈추지 않고 말을 하고 말 거야. 진심 다해 온 힘 다해.
어, 저때 제 머리 약간 초코나무 모습이네.
사랑하는 것들 하고 싶은 일들
기억나네요.
안 되겠네.
오, 안 돼.
아, 근데 오 뭐야?
씨지 같아.
씨지 같아, 맞아.
뒤에 발로 차지 않으실게요, 의자?
아,
널 보면 느꼈던 내 감정.
이거 원준이 랩이 원준이가
감을 생각할수록 좋아져 너무 볼게. 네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이때
스칠 때마다 행복해.
이때 유준상 형이 정말
원준이 이때부터 하트 그렸구나.
그러니까 저도 랩이 좋아요.
바람 엄청 많이 분다.
어느 순간부터 네가 좋아졌다고.
이때 다시 아, 이때 맞아. 바람 엄청 불었었는데.
내가 또 뭐 탓, 아이고 머리가.
착장이 많이 바뀌는구나.
착장이 무려 세 개입니다. 아, 두 개인가?
두 개였어.
아유, 발을 누가 자꾸 아, 웬만하면 안 찾는
너무 정중하다.
어, 맞아. 저 누워서 청춘 영화 같은 느낌.
오, 뭐야?
근데 야, 이때 얼굴이 생각보다 괜찮다.
그러니까 나, 나 나쁘진 않은데?
뭐야?
이때 왜 괜찮지?
되게 약간 저때 마이 부인 줄 알았거든.
솔직히 나 진짜 이거 끝나고 말았어.
아니 저 저날이 더 예쁜데?
할 말이 너무 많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붓기는 했어, 얼굴들이.
저날이 예쁜데?
다 이뻐.
근데 잘 나왔어요.
영화 같다.
아, 다운 머리도 너무 잘 어울려.
그때 머리를 따셔가지고.
유준상 배우님의 뭔가 이미지나 목소리가 약간 다 포근하다는 말이.
아, 맞아. 이때 실제로 되게 많은 얘기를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
일, 어, 연기가 아니었어.
야야야야. 아이, 미치겠다.
맞네.
아니, 프리스타일인가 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생각보다 잘 나온다.
우선은 노래를 하나도 못 들었어.
아,
<laughs>
근데 노래가 진짜
어, 좋다.
근데 영상미가 있다. 영상미가 있네.
노래가 좋아요.
그러네.
어, 좋은데?
Ay Mamita라는 게, 근데 Ay Mamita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어, 너무 잘 나왔는데?
아이마미타는 어떤 사랑하는 그녀에게 하는 던지는 말이에요.
약간 순수한 약간 짝사랑 같은 느낌.
네, 짝사랑 같은 느낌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확한.
순수한 사랑.
되게 저는 만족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 처, 처음 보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 이, 우리도 지금 이 뮤비를 처음 보는 건데 네, 색감 자체도 그렇고 스토리가 좀 보이는 느낌이 굉장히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지? 어, 나 완전 처음 봐. 음. 멤버들은 어땠어요?
저는 약간 음악 자체가 경쾌하면서도 약간 광고에서 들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노래인 것 같아요.
중독성 있는 멜로디다.
네네네네.
인정합니다. 잘 보면 저기 밑에 유준상, 로민, 원준 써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그 위에 구일이라고 써 있거든요. 저게 뭐냐면 유준상 배우님께서 육십구 년생이세요.
아.
천구백육십구 년생이셔서 구를 써둔 거고 원은 로민이 형 이천일
아.
네.
년생, 이는 전 이천이 년생으로 저를 표현한 거예요.
아.
아.
근데
그래서 이게 원래 구일이가 저희 그룹 이름이에요.
맞아요. 약간 아이돌 그룹 방향성으로 가져가셔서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룹 이름.
유준상 배우님께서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하시겠다고 그런
그래서 구일이.
<laughs> 아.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아, 저랑 동갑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어릴 때 티비로만 보던 그
그니까.
그러니까
배우님께서 또 우리 멤버랑 같이 이렇게 뭔가 작업을 했다고 하니까
아, 맞아요.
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노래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뮤비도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아름다운 업적을 하나 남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행이네요.
그때 테니스 치고 아직 못 뵀는데 또 뵙고 싶네요.
맞아 맞아.
아, 그러네.
네.
이제 엘링들이 그 궁금증이 이제 풀릴 것 같아요. 갑자기 유준상 배우님과 로민 형, 원준이 크리처 챌린지
아, 맞아, 맞아.
아, 맞네.
아, 그날이 이날이잖아요.
맞아, 맞아.
일 년 만에 이렇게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그게 이거였네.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저는 크리처 준비 기간이었어서 그 하얀색 머리들을 숨긴 채로 이걸 찍었던 거예요.
맞아.
아.
맞아.
아.
그랬었지.
진짜 자세히 보면 하얀색이 좀 보일 수도 있어요. 유준상 배우님께서 같이 찍을 때 되게 잘 많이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되게 이끌어주시고 리더십 있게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이 Ay Mamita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마무리로 또 둘이 화음으로 끝내죠.
네.
그쵸, 그쵸.
좋습니다.
오, 좋은데?
좋아하는 계절,
사랑하는 것들 말이 막혀버려 안 되겠네.
하고 싶은 일들 안 되겠네. Ay Mamita.
미타.
아.
바이바이.
아이마미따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아이마미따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